황현진입니다. 아, 당신의 가격은 안녕하신가요? 네, 그 오월에 열리는 온라인 세일즈 살롱은 보다 특별한 주제로 준비를 했습니다. 이전까지는 분야별로 진행을 했었는데요. 이번 주제는 당신이 어느 분야에서 세일즈를 하시든 다 오셔서 들으셔도 됩니다. 바로 가격 인상 전략인데요. 올 초 일월에 절판책이죠. 비싸야 이기는 거꾸로 비즈니스라는 책과 함께 진행했던 주제이기도 한데, 이제 그 당시에 들으셨던 분들이 또 듣고 싶다, 못 들으셨던 분들은 언제 또 다시 하냐라는 요청들이 많아도 많아도 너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번 온라인 세일즈살롱 가격 인상 전략편에서는 어, 왜 가격 인상을 해야 하는지, 그죠? 그리고 어떻게 해야 그 가격 인상을 함에 있어 고객의 저항을 최소화할 수 있을지에 대한 강력한 영감, 그리고 어, 현업에서 바로 써먹으실 수 있는 열 가지 꿀팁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꼭 신청하셔서 가격 할인의 그 무한 반복의 늪에서 당신을 예, 구원해 보시죠. 일정은 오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. 목요일 밤 아홉 시 온라인 줌으로 짧고 굵게 구십 분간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신청 방법은 프로필 페이지에 보시면 제가 링크 걸어두겠습니다. 오셔서 가격 인상과 관련된, 그리고 가격에 대한 그 고민을 해소하는 시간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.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시죠.